네, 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매일경제 지승훈 기자님 기사고요. 기사 제목, 구속 김호중 근황, 유치장 독방서 세끼 도시락, 잠만 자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읽어드릴게요. 음주 뺑소니 혐의로 구속돼 수사를 받고 있는 가수 김호중의 유치장 생활이 전해졌습니다. 채널A 강력한 사 팀은 지난 이십팔 일 구속 후 서울 강남경찰서 유치장에 수감된 김호중의 근황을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경찰의 말을 빌려 김호중은 독방에 수감 중으로 대체로 자면서 시간을 보낸다고 전했습니다. 김호중은 오전, 오후 변호사 입회하에 경찰 조사를 받는 시간과 식사 시간을 제외하면 대부분 잠을 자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김호중은 삼시세끼를 도시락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김은배 전 경찰청 국제범죄수사팀장은 매체에 유명인이다 보니 독방에 수감된 것으로 보인다라며 유치장에서 운동, 독서, 수면 등을 할 수 있는데 김호중이 잠만 잔다는 것은 자포자기하는 마음이 엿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또 도시락 식사에 대해서는 식당에서 보내는 게 관식과 사식이 있는데 도시락은 똑같다. 사식은 돈을 영치하면 같은 도시락에 반찬만 두세 가지가 더 있는 것이라며 관식은 조금 부실한데 사식은 먹을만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김호중이 검찰로 송치될 경우 서울 강남경찰서 유치장을 나와 서울구치소로 가게 됩니다. 이에 백성문 변호사는 김호중이 서울구치소에서 독방을 쓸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정말 이슈인 것 같아요. 이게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유치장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까지가 이렇게 이슈가 될 정도니까 잠을 자는 그 시간이 반성을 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드네요. 진짜 음주운전, 거짓말, 뺑소니 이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공인뿐만 아니라 누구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이번 범죄가 김호중 씨의 인생에 어, 뭐 하나의 큰 터닝 포인트가 되겠죠. 다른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는, 갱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하나였습니다.